슈퍼채팅 오천 원의 사료를 투척. 아, 최근에 삼 개월 차 계정 영상 보고 자극받아서 컨설팅이라기보단 히읗 제 계정도 한번 소개되었음 좋을 것 같아서요. 그러고 앞으로 그냥 뭘 키우면 좋을지 상담 정도 히읗.
아, 그래요? 아, 알겠습니다. 삼 개월 차 계정이요? 삼 개월 차 계정인데 소개를 한다. 굉장히 그, 건방, <laughs> 아니, 아닙니다. 예. <laughs> 예. 어, 굉장한 자신감이지 않나. 근데 그 아이디를 좀 알려주세요. 베리타스 유니버스. 아, 예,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, 베리타스가 참 그 명문이죠. 뭔가 저희 방송할 때부터 맨날 거론이 돼갖고 항상 그때 막 생겨났던 신생 그걸 팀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진짜 이제 명가가 다 됐네요. 베리타스 유니버스님 한번 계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찬란하네요. 일단 싹 다 파란별. 오, 싹 다 파란별에 일단 그걸 연합이니까 스킬 쿨 타임 사십 퍼센트에다가 방모 사십사, 모공 팔십육에 애공 사십일. 와, 추가 관통 피해 이십오. 이게, 이게 몇 개월이요? 삼 개월 차요? 이게 삼 개월 차라고 하면은 돈도 돈인데 운이 존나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 뭐라고 할까, 뭔가 약간 삼 개월 차라고 하시니까 좀 생각을 해보면 삼 개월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한데 좀 돈을 좀 현명하게? 예. 돈을 좀 현명하게 태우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운도 좀 따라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, 지금 세공 옵션도 나름 신경을 써서 가긴 했거든요.
정찬희님 슈퍼채팅 이천 원의 사료를 투척.
아, 오 개월 정도 하면서 오백 장.
오 개월 정도 하면서 현금 오백 정도 태웠습니다.
와, 근데 오 개월이면 또 그 약간 그 블랙 프라이데이 때 딱, 그죠? 딱 그 시즌상 불프 때 한 번에 확 해가지고 카드작 딱 끝낸 느낌? 다 끝나진 않았는데, 어, 관통이랑 모공 공격력을 한꺼번에 진짜 제대로 잘 맞춘. 아무튼 그 뭐 자기 만족이긴 하지만은 이 정도면 카드가 굉장히 잘 빠졌다라고 생각이 들고, 뭐 카드는 뭐 저보다 상태가 더 좋은 상황이라서 뭐 깔 건 없기, 없을 것 같고, 아트북을 한 게 조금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뭐 나중에 뭐 북하야 뭐 바꾸면 되는 거니까. 자, 다음은 계정을, 아, 역시 그 카드에는 굉장한, 어, 투자를 하셨는데 캐릭터 풀이 좀 좁네요. 예, 일단 블랙볼트가 있어서 나름 피브이 컨텐츠 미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을 것 같고, 아, 진그레이까지, 진그레이까지 딱, 그리고 이제 네이머 또 투자, 와, 씨디피가 다 막 반짝반짝해. 어, 딱 누가 봐도 딱 그걸 쪽을 좀 더 노려보겠다라는 생각이, 덱 자, 덱 자체가 딱 그렇죠. 덱 자체가 그거를 좀 노려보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, 많이 드는 그런 편이고, 버퍼로서는 어, 슈리, 태스크마스터, 쉬헐크 근본이죠. 에이션트 원이 하나 빠져있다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고, 화이트 폭스까지 딱 있네요. 각성 쪽에서는 미스틱, 그리고 발키리, 그리고 고펜, 시프, 타이타니아 관련된 메타 캐릭터는 다 있네요. 근데 세리시는 유니폼이 없네요. 근데 뭐 지금 당장 시르시가 테나 쓸 거 아닌 이상은 지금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, 아마 그러면 다음에 생각하시는 거는 모건 르페이 쪽을 좀 가시지 않을까. 모건 르페이 티어 쓰리였나요? 티어 쓰리 쪽으로 가서 어 이쪽에다가 좀 태워가지고 그걸이라든지 월드보스 레전드에 조금 더 투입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
정찬희님 슈퍼채팅 이천 원의 사료를 투척. 불볼 참분을 진으로 옮겨줘도 될까요?
아, 저는 그거는 비추라고 생각을 해요. 왜 그러면 뭐 그걸 상황은 제가 잘 모르니까 그걸 유저분들이 생각하는 게 좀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은 좀 들긴 하는데, 이걸 빼갖고 굳이 또 얘 거 강분 빼갖고 교체를 하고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예. 그냥 놓고 그냥 불볼 갖다가 사용하시다가 나중에 불볼을 뛰어넘는 피브이 전용인 애가 나오면 그때 가서 얘 걸 빼주든 뭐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, 오히려 저는 진그레이 갖다가 지금 그냥 강분 갖다가 가지고 노시다가 나중에 얘가 언젠간 누구한테 제껴질 때 이거 강분 빼서 그냥 뭐 재생을 껴주는 피브이피 쪽으로 가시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, 굳이 쓸데없이 얘 강분 참분을 서로 스왑을 해주는 건 비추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으로서는 손대야 될 거는 어디 봅시다. 아, 스피드 쪽에 셰셸이 들어가 있고, 어, 스피드 쪽이 살짝 부실한 부분이 있네요. 만약에 저라면은 그걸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섀도우쉘 각성을 가거나 아니면 조금 더 존버를 타가지고 새로운 티어 사 스피드가 나오기를 바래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, 폴라리스가 왜? 폴라리스 이미 티어 쓰리 만들었으니까 상관없고, 어, 뭐, 그리고 지금 각성풀이 좀 좁네요. 각성풀이 좀 좁으니까 요번에 각성을 만드시기 전에 요번에 좀 있으면 사 주년 되면 분명 뭐 아직 공지는 안 나왔지만 각성 선택권 하나 줄 것 같거든요. 거기에서 좀 뽑는 거 확인하시고 나서 각성을 좀 더 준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마카리는 가주셔야 되지 않을까요? 마카리 각성을 가셔가지고 그걸에서 조금 더 점수 빼먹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, 웨이브는 당연히 각성 가시는 게 좋겠죠. 지금 각성이 지금 굉장히 폴이 좁거든요. 지금 각성 재료가 좀 많이 남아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, 각성 웨이브 일단 가시고 그 다음 마카리 가시고 나머지 중에서 선택권 뽑으라고 하면 요번에 보상을 받는 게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일반 캐릭터 중에 키워야 될 거 파일라벨 키우시는 거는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, 그리고 이 돈을 좀 한순간에 좀 많이 쓴 게 중에 캐릭터 폴이 좁을 수밖에 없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태생 캐릭터를 건드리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어, 지금으로서는 메타 캐릭터 중에 빼진, 빠진 거 지금 에코 정도? 네, 지금 메타에서 지금 그, 그거라든지 레얼이라든지 피브이이 막 이런 쪽에서 확실하게 지금 메타에서 써야 되는 캐릭터 중에 지금 빠진 애는 에코 정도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에코를 키워주시는 게 메타 캐릭터에서는 키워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전체적으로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메인 딜러급 그리고 버퍼급은 다 챙기고 있어요. 에이션트 원이라든지 웨이브라든지 블랙캣이라든지 마카리, 그리고 뭐 닥터 스트레인지, 그리고 뭐 가모라, 베타레이빌, 이 정도만 손대주고 나서는 나머지 중에서는 에이션트 원이랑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에코 빼면은 나머지 애들 그냥 투자해버리시고, 나머지는 이제 생체 데이터 모으면 이제 이 티어 만들고 각성 만든다라는 가정을 하시고, 나머지 재료들은 이제 티어 쓰리 쪽에다가 좀 더 집중을 하시면은 충분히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현재로선 가장 핵심인 건 모건 르페이가 가장 빨리 올려야 될 것 같네요. 아무래도 덱 자체가 요즘 메타가 유니버설 딜러 피브이이가 좀 뜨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? 블랙볼트라든지 진그레이, 얘에 대한 같이 좀 비벼줄 수 있는 버퍼인 모건 르페이가 지금 제일 급선무가 될 것 같고요. 그 외적으로 이제 버퍼 중에서는 웨이브, 그리고 그걸이라든지 레어티 때 블랙캣, 그리고 마카리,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뭐 토르 쓰실 거면 베타레이비를 해야 되지만, 베타레이비를 쓰려면은 어차피 딜러들은 이미 짱짱하셔서 피브이에서 너 레전드 모드라든지 레전드 월드 보스 잡는 데는 딜러 쪽에서는 그렇게까지 문제되지 않을 것 같아요. 잘 키우셨어요. 나름 메타 캐릭터 그 짧은 시간에 돈을 쓴 것만큼 메타 캐릭터들은 어떻게든 쏙쏙 잘 뽑아 드신 것 같아요. 아마 베리타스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조언을 받으신 것 같고, 예. 지금 당장 굴려라, 피브이 쪽에서 굴려라 해도 어, 지금 당장이라도 다 굴릴 수 있는 계정이긴 합니다. 오 개월 차에 그렇다고 해서 뭐 돈을 막 많이 썼다라고 생각하긴 않아요. 이 정도 카드 만드는데, 그니까 뭐 지금 뭐 아까 전에 뭐 돈을 써서 그 돈이면 내 계정을 사가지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, 그 계정에도 돈 오백으로는 때려 죽여도 못 만드는 계정입니다. 예, 장난이 아니에요. 이렇게 만드는데 돈 오백 써서 만들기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아까 전에 뭐 내 계정 오백에 사가라고 하신 분은 오백이 뭐야, 어? 훨씬 많이 들어요. 그런데 어, 오백만에 이 정도로 맞췄다라는 거는 음, 나쁘지 않고 운도 좀 따라줬고 타이밍상 잘 만드신 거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. 어, 계정 구경 잘했고요. 어, 앞으로 뭐 캐릭터 폴만 넓히시면 에이전트 레벨도 금방금방 올라가실 거고, 그거에서 현재 메타 맞는 캐릭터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쭉쭉 올라가시는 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경 잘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